사실 저도 얼굴살이 진짜 많아서 엄청 고민했던 둥글고 여백 많은 얼굴형이었거든요. 이 사진도 보면은 진짜 동그랗고 얼굴 여백도 많고 광대를 줄이고 싶어 하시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제가 완전 비추천하는 시술이에요. 얼굴 살을 빼는 목적으로는 저렴하고 안 아프고 효과 빠른 레이저들이나 다른 시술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유주입니다. 오늘은 둥글고 여백이 많은 얼굴형에 대해 다뤄보려고 해요. 얼굴이 둥글둥글한 분들은 아무래도 사진을 찍으면 더 부해 보이고 살찌게 나와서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진료실에 저한테 오셔서도 선생님 저 사진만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하면서 핸드폰을 보여주실 때가 있는데, 이런 분들이 얼굴의 여백을 줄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광대를 줄이고 싶어 하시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광대는 뼈니까 수술을 해야 하나 하다가 아, 보톡스라도 맞아볼까 하고 광대 보톡스 하려고 하시는데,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제가 완전 비추천하는 시술이에요. 아무래도 턱 보톡스를 맞으면 턱이 줄어드니까 광대 보톡스를 맞으면 광대가 줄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광대 보톡스를 찾으시는 것 같은데, 광대 보톡스가 그런 시술이 아니거든요. 광대 근육은 여기에 이렇게 크게 차지하고 있는 근육이 아니라 우리가 웃을 때 이렇게 광대를 짧아지게 하는 근육이 광대 근육이에요. 근데 이 근육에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이 작아지는 효과는 거의 볼 수가 없고 잘 안 웃어지는, 표정이 어색해지는 효과를 많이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광대 보톡스를 맞는 건 얼굴 여백을 줄이는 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또 두 번째로 비추천하는 시술은 울세라예요. 울세라는 사실 레이저 리프팅 중에서는 제일 비싸고 효과도 좋기로 유명한데 얼굴 살을 빼는 목적으로 굳이 울세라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울세라는 처짐이 있는 자리를 올려주는 데는 정말 정말 탁월하지만 얼굴 살을 빼는 목적으로는 울세라를 대체할 수 있는 저렴하고 안 아프고 효과 빠른 레이저들이나 다른 시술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비싼 울세라를 얼굴 살 빼는 데 쓴다? 너무 아까운 거죠. 사실 저도 얼굴살이 진짜 많아서 엄청 고민했던 둥글고 여백 많은 얼굴형이었거든요. 지금은 저를 보면은 생각보다 얼굴살이 진짜 없다, 얼굴 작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옛날에는 진짜 얼굴이 완전 터질 것처럼 포동포동했어요. 저 옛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렇게까지 옛날은 아니고 한 6년 전쯤인 것 같은데 되게 동그랗고 얼굴살이 진짜 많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이랑 좀 사뭇 다르죠? 또 다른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심하다. 이런 것도 있고, 이 사진도 보면은 진짜 동그랗고 얼굴 여백도 많고 눈꼬입도 더 작아 보이고 제가 보기에 되게 못생겨 보이거든요. 지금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얼굴살을 좀 없애고 얼굴 여백을 줄인 거는 다 직접 시술로 한 거라서 제가 실제로 시술하면서 정말 효과 많이 봤던 둥근 얼굴형을 갸름하게 만들 수 있는 시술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시술은 턱보톡스예요. 턱보톡스는 시술 중에서 좀 간단하고 접근성도 좋고 나한테 잘 맞기만 하면 효과를 엄청 많이 볼 수 있는 시술이에요. 턱보톡스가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려면 내 얼굴에 턱 근육이 얼마나 큰지에 따라서 다르니까 턱 근육의 크기를 체크해보면 되는데요. 여기에 턱 부분, 여기 턱 끝쪽에 이렇게 손을 대고 어금니를 한번 안 깨물어 보세요.
어금니를 깨물었을 때 손이 이렇게 밀리면서 많이 움직일수록 턱 근육이 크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대부분 턱 보톡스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턱 근육이 커도 턱 보톡스 효과를 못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어떤 경우냐면 얼굴 살이 너무 많은 경우인데요. 얼굴 살이 이렇게 이 정도로 빵빵하게 많은 분들은 턱 근육이 아무리 줄어도 이 앞부분에 살이 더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턱 근육이 뒤에서 줄더라도 그게 티가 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얼굴 살이 너무 많은 분들은 지방을 줄여주는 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지방분해 주사예요. 아무래도 얼굴 살이 많으니까 얼굴이 면적도 넓고 여백도 많은 거라서 지방층을 줄여주면 얇아지면서 많이 갸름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지방분해 주사 맞으려고 하면은 주변에서 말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어른들은 나이 들면 젖살 다 빠지고 얼굴살 너무 없어서 고민하게 되는데 뭐하러 어릴 때 지방분해 주사 맞냐 하시는데 나이 들어서 살 빠지는 자리들은 딱딱 정해져 있거든요. 눈 밑이라든지 오 할 때 들어간 이런 앞볼 자리는 나이가 들면 살이 빠지는 자리예요. 근데 이런 심버블 자리라든지 팔자 바로 위쪽 살이나 광대에도 이렇게 만져보면 어느 정도 두께감이 집히는 두께감이 있거든요. 이런 살은 나이 든다고 빠지는 살이 아니거든요. 이런 자리에 지방분해 주사를 맞아주면 훨씬 더 얼굴 라인을 매끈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인모드와 슈링크예요. 레이저 리프팅 중에서 제가 보기에 얼굴살 빼는데 진짜 효과 제일 좋은 두 가지가 인모드, 슈링크인 것 같거든요. 인모드는 고주파 원리인데 살을 빨아들이면서 고주파를 주면 지방층까지 열 에너지가 전달이 돼서 뜨거워지니까 지방층이 좀 녹게 되고요. 마지막에 찌릿한 전기 자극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전기 자극이 지방세포의 막의 기능을 상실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지방세포 막이 기능이 사라지면 그 세포가 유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지방이 노폐물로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방세포의 수까지도 줄어들 수 있는 지방 줄이는 데 아주 효과가 좋은 시술이 인모드 리프팅이에요. 또 슈링크는 초음파로 하는 레이저 리프팅인데 초음파가 좀 깊은 데까지 잘 도달하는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슈링크를 받으시면 지방이 좀 줄어들고 또 얼굴이 뭔가 뼈에 착 달라붙는 이런 tightening 된 효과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슈링크는 한 달 간격으로 3번 정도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한 번 하고 나면 효과가 바로바로 느껴지니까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마다 내 얼굴에 필요한 자리에 추가로 디자인을 해서 들어갈 수 있다 보니 더 섬세하게 디자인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턱끝 필러예요. 우리가 갸름하다고 할 때 여기 요 귀 밑과 턱부터 이 턱끝까지가 갸름하게 잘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잘 오다가 턱끝 바닥이 엄청 뭉툭해져 버리면 갸름한 느낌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턱끝 꼭지점 지점이 좀 살아있는 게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둥글고 넙대대한 얼굴형에서는 얼굴 가로 길이가 세로 길이에 비해서 좀 더 넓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턱끝 필러로 세로 길이를 조금 시원하게 확장시켜주는 것도 계란형의 얼굴을 만드는데 비율이 가까워지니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이마에 할 수 있는 시술들인데요. 얼굴 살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여기 광대부터 턱까지 이런 부분이 포동포동한데 상대적으로 이마가 너무 좁거나 아니면 볼륨이 꺼져 있거나 하면 조화롭지 않거든요. 그래서 얼굴 살이 조금 더 부각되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마가 너무 좁은 분들은 헤어라인 정리를 좀 하면서 이마 면적을 넓혀주는 게 좀 시원하게 트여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또 이마가 너무 꺼져 있는 분들은 이마 필러로 적당하고 균일하게 볼륨감을 주면 얼굴 살 느낌이랑 이마랑 좀 더 잘 어울리게 되니까 훨씬 더 조화로운 얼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마지막은 입술 필러예요. 아무래도 얼굴 면적이, 얼굴 여백이 넓은 분들은 눈, 코, 입이 크면 그만큼 여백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입술 필러를 통해서 입술 면적을 좀 확장시키는 느낌으로 볼륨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특히나 이제 입술이랑 여기 턱 비율에서 턱이 훨씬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어렸을 때 동글동글하고 얼굴 살이 많았던 저는 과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시술 중에 몇 가지나 해봤을까요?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세요.